죽여버리겠어. 특히 정찬영. 내가 이 좀비 바이러스로 다 죽여버릴 거야.
아, 귀야. 아, 진짜 뭐 얘기하냐? 진짜 간지러워, 진짜. 아, 짜증나게. 어? 나 저기 찐따 온다. <laughs>
얘들아, 내가 떡볶이 사줄게. 나, 나 따라올래?
야, 나 돈 났나 봐.
이거 웬일이냐?
얘들아, 좋지. 야, 가자. 돈 났나 봐.
넌 내 말만 들으면 내가 살려주겠어. 너 이게 뭔지 알아? 좀비 바이러스야.
뭐? 좀비 바이러스? 그걸로 뭐하게?
나 괴롭히던 애들 다 좀비로 만들어 놓을 거야. 복수할 거야. 하지만 넌 내가 살려줄게.
제발, 제발 살려줘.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차렷, 집중력, 차렷, 열, 차, 열, 차, 열, 차, 열, 차, 앉아! 오른손 앞으로 가!
아, 너희 왜 이렇게 안 오냐?
어?
뭐하냐?
너 뭐하냐, 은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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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어? 이게 뭐야? 뭐하는 짓이야?
뭐하냐? 잠깐, 잡아있다.
이야!
아, 아, 내 뒷목, 아, 정말 나 이거 내가, 아.
<laughs>
효정아, 효정아, 괜찮아?
아, 너 왜 이래? 괜찮아? 성공이야, 성공이야. 이제 우리 학교는 좀비스쿨이 되는 거야. 은별아, 가자.
네.
연기학원 보냈어요?
지원아, 괜찮아? 어서 일어나. 일어나, 빨리 가자. 얘들아, 무슨 일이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저기, 저기 밖에.
무슨 일인데? 숨 좀 돌리고 말해봐.
좀비, 좀비가 나타났어. 뭐? 좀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범인은 소은혁이 분명해. 이 자식 보건실하고 과학실 몰래몰래 다닐 때부터 무슨 일 꾸밀 줄 알았다니까? 그런데 좀비라니. 빨리 가서 치료제 찾아봐야겠어.
좀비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딱 보니 특수분사한 거네. 너네도 별 화장하는 거 좋아하는구나. <laughs>
우와, 분장 되게 잘했다. 우리랑 같이 셀카 찍자. 모여봐, 모여봐. 하나, 둘, 셋.
얘들아, 미안해. 우리가 살려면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 어디 좀비를 가둬볼게.
어? 야, 김태성, 우리도 같이 갇혔잖아. 어서 열어, 열어. 야, 갔나봐. 밖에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야, 그런데 인형찬 깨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인형찬, 일어나! 야, 일어나!
아, 졸려. 아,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응? 뭐지? 얘들아, 어떻게 좀 해봐. 쟤 다가오고 있어.
얘들아, 내가 해결할게. 내가 말로 좀비들을 정신없게 만들어 놓겠어. 어? 너 지금 자기가 해치려고 정신을 믿었잖아. 어? 인정해 안 해? 어? 인정해 안 해? 어? 안 해. 사람들 있잖아.
나도 도와줄게. 여기요? 여기요? 여, 여기요? 어디야? 이제 어서 아무도 도망가! 으아! 얘들아, 살려줘!
저리 가, 이놈들아.
저리 가, 이놈들아!
이러다가 다치겠어. 여기, 여기 물건들로 공격해보자. 정연아, 가지마. 그러다 쟤들처럼 물려 죽어. 그래, 위험해. 어, 그래. 이, 이 리코더를 불어서 좀비들을 유인해보자. 좀비들이 소리에 반응할지도 몰라. 그래, 좋은 생각이야. 아, 어떡해. 좀비한테 들켰어. 응? 무슨 소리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 어떡하지? 아! 아!
아, 저리 가.
미안해, 하미야. 우리가 선생님한테 말해서 구하러 올게.
미안해.
너희들은 여기 책상 타서 위로 올라가 있어. 수건이가 우리 밑에서 막을게.
그래, 머리를 공격하면 금방 쓰러질 거야.
정현아, 지금이야, 머리 공격해. 야, 이제 우리 어떡해? 아, 내 이름 어떻게 알아?
아, 아, 진짜 그만. 아, 아파. 그만 땡겨.
아, 너 어떡할 거야? 저기 애들 봐봐. 다 준비가 됐잖아. 빨리 백신 내놔, 어서.
다들 벌 받은 거야. 나 잘못 없어.
에휴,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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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왜 친구를 괴롭히고 학교 폭력을 저지르고 그랬대?
아, 빨리 내놔.
나는 피해자라고.
에휴, 네가 속상한 거 알겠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풀면 안 되지. 저기 봐봐. 아무 상관없는 애들이 더 많잖아.
야, 이한별, 넌 백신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지?
난 몰라.
야, 주머니 뒤져보자. 여기 있네.
아, 야, 야, 그거 내 거야!
야, 이제 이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빨리 말해.
너도 같이 좀비되기 싫으면 말해라.
에휴, 알았어.
먹거나 주사기로 투약하면 돼.
그러면 저기 거기에다가 백신을 투약해서 좀비가 된 애들한테 먹여보자. 어? 애들아, 효과가 있어.
그러게. 더 만들어서 던지자.
아직 감염 안 된 너네도 먹어. 자.
아, 너무 아파. 내가 어떻게 됐던 거지?
지금 너네들은 좀비가 됐다가 항바이러스를 먹어 다시 회복된 거야. 일단 저기 누워서 좀 쉬어.
아, 맞다, 소리야. 야, 야, 하지 마.
알았어.
아, 나중에 두고 보자, 너.
미안해.
현미야, 괜찮아? 아까는 내가 미안했어.
누구세요?
아, 나 아까 밀어버린 배신자들?
<laughs> 아니야, 미안해, 언니야. 우리가 평생 챙겨줄게. <laughs> 에휴, 그만 놀아. 이렇게 놀아 힘이 됐어.
자, 자, 얘들아. 나는 보건 선생님을 데리고 올게. 소녀, 너네 애들 좀 챙기고 있고 윤채랑 에스더랑 이한별은 애들 덮어줄 이불 좀 찾아줘. 시작하자.
얘들아, 미안해. 한숨 푹 자고 나면 나을 거야.
에휴, 내가 생각이 짧았어. 이렇게 복수하면 속이 시원할 줄 알았는데 관련 없는 애들도 많이 다치고 마음이 무겁네. 그래도 이렇게 백신을 만들어서 다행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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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유통기한이, 유통기한이 지났잖아! 안 돼!